안녕하세요. 재원이 엄마예요. 재원이한테 장난을 치려고 해요. 양면 테이프로 코딱지를 만들어서 재원이를 속여볼까 해요. 이렇게 하얀 종이를 띄어서 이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문질러주세요. 그러면 거진 코딱지 비슷한 모양이 나와요. 보세요. 머리카락이 있으면 머리카락을 잘라서 붙이면 더 리얼한 코딱지가 되겠죠? 그러면 재원이한테 이걸 가지고 가서 장난을 쳐보겠습니다. 반응을 궁금하네요, 아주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또 들고 왔어. 그 더러운 것 좀 그만 들고 와! 아! 아니, 가라고. 이.
묻자! 묻자!
묻자! 가라고.
네 거야?
가라고! 가라고!
여기 침대에?
가라고! 나 괴롭히지 말고 좀 가.
지금 밀크티. 엉덩이 묻혔다.
에이! 더러워.
뭔데 그게? 응?
더러운 거.
아니야. 코딱지 아니야.
어쨌든 바닥에 떨어졌다.
코딱지 아니었어.